중학교 이 학년인 은혜는 공무원인 아버지와 판매직인 어머니와 함께 조그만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은혜는 일 학년 때는 친구들과 이야기도 잘하고 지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지만 이 학년이 되면서부터 학교에 지각을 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말을 거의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수업 시간에 멍하게 있을 때가 많고 묻는 말에 대답을 하지 않아서 선생님께 혼이 나기도 하고요. 이 학교에서 자살 관련 검사를 했었는데 자살을 생각한 적은 있으나 시도를 한 적은 없다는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일 년 사이에 은혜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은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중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 엄마랑 대형마트에서 쇼핑하던 날이었어요. 엄마가 무슨 의도로 얘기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엄마가 결혼하고 바로 저를 임신하지 않았다면 신혼 초에 이혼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 때문에 할 수 없이 아빠랑 살게 된 거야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즘 엄마가 아빠랑 자주 싸워요. 엄마랑 아빠가 싸울 때마다 나만 태어나지 않았어도 엄마가 아빠랑 싸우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울해요. 만약 내가 없어진다면 두 분이 이혼해서 싸우지 않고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막상 죽는다고 생각하니 무서워서 아직 시도해본 적은 없어요.
그럼 이번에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요즘 은혜가 저와 말을 하지 않아요. 가끔 뜬구름 없이 엄마 미안해요 라고 말을 하고는 입을 닫아요. 학교 갔다가 집에 돌아오면 방에만 있고 밥을 먹으라고 하면 나중에 먹겠다고 하고요. 그냥 내버려두면 끼니를 걸르니까 억지로 데리고 나오면 몇 숟갈 뜨다가 말아요. 아, 왜 그러는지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해서 속이 터져요, 정말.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를 키울 때 제 마음이 그다지 행복하지는 않았어요. 부부관계가 좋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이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죠. 아, 그렇지만 아이한테 혼을 내거나 잘못했다고 지적한 적은 별로 없는데 아이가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는데 뭐가 미안한지 정말 저는, 저는 그게 더 궁금해요. 크면서 크게 잘못한 일을 한 적이 없는 애거든요.
은혜가 자주 지각하고 수업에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선생님께서 만약 은혜처럼 우울해하는 학생을 발견했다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